안녕하세요. 사주명리에 빠진 지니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편인 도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용어 공부를 할 때 편인 도식, 뜻도 알겠어. 아, 의미도 알겠어. 아, 편인 도식 운에는 이런 일이 생기는구나, 알겠어. 근데 이걸 사주에 어떻게 접목해서 해석을 해야 될지 막막하더라고요. 그래서 내 사주에 편인이 있는데 식신운이 와도 도식인 건지, 내 사주에 식신이 있는데 편인운이 오는 게 도식인 건지, 내가 도식된 사회에서 살고 있는지, 아니면 사회가 나를 도식하는 건지, 내가 사회를 도식하면서 도식하는 것인지, 이런 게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편인 도식을 어떻게 사주에 대입해서 해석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편인 도식, 사주에 편인과 식신이 같이 있거나 사주에 식신이 있는데 편인운이 올 때 편인이 식신을 극한다, 제어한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즉 편인이 식신에게 행동하지 마, 하지 마 라고 하는 것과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편인이라는 생각이 나의 식신, 즉 나의 활동, 나의 일, 나의 전문성을 못하게 막는 것이다. 생각이 나의 손발을 묶는다. 식신이 이렇게 행동하려고 칼을 뽑았는데 편인이 야, 칼 집어넣어, 하지마 라는 것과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내 마음대로 즉 하지 못한다. 내가 무언가를 하려고 하면 일이 자꾸 틀어지고 엎어지고 어그러진다라는 느낌이 들면서 이게 자꾸 반복되니 아, 나는 정말 참 되는 일도 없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입니다. 편인 도식은 밥그릇을 엎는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사회가 나의 밥그릇을 엎는 걸 수도 있고 아니면 누군가가 엎는 게 아니고 나 스스로 밥그릇을 엎는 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엎는 것인지 사회가 내 밥그릇을 엎는 건지 해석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주팔자에 이렇게 편인과 식신, 이렇게 편인과 식신이 같이 있을 때 편인 도식이라고 하고요. 위치가 여기가 편인이고 여기가 식신이어도 관계없고 이 편인과 식신이 천간에 올라가도 마찬가지로 편인과 식신이 있다라고 하면, 같이 있다라고 하면 편인 도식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석하실 때 기준이 연월은 내가 살아가는 사회, 그리고 국가사회, 그리고 연월에 있는 십성인자는 사회것, 일시는 나이자 나의 가정, 일시에 있는 십성인자는 나의 십성인자라고 기준을 잡으시면 되고요. 천간은 분위기, 나의 뜻, 나의 염원, 나의 대외적인 모습, 나의 겉모습, 지지는 나의 현실, 실속, 대내적인 모습 또는 속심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예시에서는 연월에 식신 편인이 있기 때문에 도식된 사회에 내가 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내가 살고 있는 사회가 자꾸 무언가를 하려고 하면 어그러지고 엎어지고 중단되고 되는 일이 없는 사회 같다라는 느낌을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월에 이렇게 편인 식신이 있어서 편인 도식된 사회는 되는 일이 없는 사회, 여기 편관이 있다라고 하면, 연월에 편관이 있다라고 하면 전쟁터 같은 사회에 내가 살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실 수도 있고요. 그러니 내가 뭐만 하려고 하면, 사회에서 뭔가를 하려고 하면 잘 되지 않는 사회에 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내가 일시에 재성을 갖고 있다라고 하면 내가 도식 걸린 사회에 재성이라는 즐거움을 준다. 사회가 편인 도식으로 병에 걸린 사회가 있지만 나는 그 사회를 즐겁게 해주는 재성을 갖고 있는 약을 주는 사람이 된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시에 편인과 식신이 있을 경우 편인 도식, 여기에 편인이 있고 여기에 식신이 있든 여기에 편인이 있고 여기 위에 식신이 있든 이것도 편인 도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시에 편인 도식이니 즉 나의 가정이 편인 도식의 분위기다, 편인 도식의 느낌이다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고요. 또 일지에 이렇게 편인을 또 갖고 있다라고 하면 나 스스로 편인 도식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불 밖은 위험해 나가지 마 하면서 본인 스스로 도식을 한다라고 해석을 하실 수도 있고요. 만약에 시에 편인이 있고 여기 일지에 식신이 있다라고 하면 시는 또 자식 자리이기도 하기 때문에 자식이 나를 도식한다 라고 볼 수도 있고 자식이 나를 꼼짝 못하게 한다 이렇게 해석을 해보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시가 지금 도식된 분위기인데 연월에 재성을 편재를 갖고 오는 게 가장 좋고요. 이순위로는 정재. 그래서 연월에 정재나 편재가 있어서 이 정재나 편재를 일시의 합으로 갖고 온다라고 하면 내 가정은 도식된 가정이지만 나는 사회에 나가면 아니면 직장에만 나가면 나는 즐겁다. 사회가 나를 즐겁게 한다. 사회가 나의 도식 상황을 풀어준다. 그래서 즉 내가 살아가는 사회가 나를 살리는 약이다. 이렇게 해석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사주에 월에 식신이 있고 일에 이렇게 편인이 있을 때, 이렇게 편인과 식신이 있을 때 편인 도식인데, 일단 사주에서 다 중요하겠지만 특히 월하고 일의 관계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으세요. 일은 내가 살아가는 가장 작은 사회, 즉 직장도 되고 육친적으로는 부모 형제가 될 수 있고요. 일은 내가 나 자신이자 나의 배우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월과 일, 나와 직장과의 관계, 나와 부모 형제 간의 관계, 이걸 월하고 일로 보기 때문에 일과 월의 관계가 가장 사주 해석하는 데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으세요. 근데 여기에서 지금 나는 일지에 편인을 갖고 있고 월에 식신이 있다라는 건 내가 사회를 도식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으세요. 나 스스로 사회에 나가면 위험해, 사회에 나가지 마 하면서 내가 내 밥그릇을 엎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해석을 하시면 되고요. 반대로 월에 편인이 있고 일에 식신이 있다라고 하면 이번에는 내가 도식을 하는 게 아니고 사회의 편인이 나의 식신을 도식하기 때문에 이게 내가 도식하는 것보다 사회가 나를 도식하는 게 더 좋지 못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사회에서 내가 뭔가를 하려고 하면 하지마 라고 태클을 걸거나 사회에서 내 밥그릇을 엎어버리는 격이니까 더 좋지 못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으세요. 보통 대부분의 사람들은 내가 하는 것보다 내가 당하는 걸 더 크게 느낀다라고 보면 되고요. 요즘같이 인터넷이 아무리 발달된 사회라고 하더라도, 그리고 충분히 온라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일들이 많다고 하지만 아직까지 사회에 나가서 직장 생활을 하면서 인간관계를 맺으면서 살아가는 사회이기 때문에 월에 편인이 있고 일지에 식신이 있을 경우에 사회가 나를 도식하는 거기 때문에 이 경우가 더 좋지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럴 경우에 여기에 나의 시의 재성, 즉 편재가 있거나 재성이 있다라고 하면 좋지 못하지만 좋지 못한 병도 있지만 이 재성이라는 약이 있다라고 해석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또 사주 구조에 이렇게 월주에 편인 식신, 뭐 편인 식신 이렇게 되어 있는 것도 도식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럼 내가 살아가는 사회, 내가 살아가는 직장이 지금 뭐 도식 걸린 사회다, 직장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일이나 시지에 편재, 정재가 있고 이 월을 합으로 갖고 온다라고 하면 도식 걸린 사회, 되는 일이 없는 사회를 내가 재성이라는 목표와 즐거움으로 치료해주는 사람이다. 이렇게 해석을 해볼 수가 있고요. 또 시에 이렇게 편인 식신, 뭐 편인 또 식신 이렇게 되어 있어도 도식, 나의 가정이 도식된 분위기다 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요. 내가 일이나 월이나 연에 이걸 합으로 갖고 오는 정재 편재가 있다라고 하면 도식된 분위기로 나는 병이 있지만 정재나 편재로 약을 갖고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고요. 월이나 연에서 정재나 편재로 시를 합으로 가져온다라고 하면 사회에서 나의 도식을 해소시켜준다. 이렇게 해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사주 원국에 식신이 있는데 편인운이 올 때, 예를 들어서 일지에 식신이 있는데 편인운이 올 때, 일지는 나의 몸이자 나의 배우자이기 때문에 편인이 나의 식신의 활동을 못하게 하니 나의 몸이 아프거나 뭐 배우자의 몸이 아플 수도 있고 나의 손발이 묶인 격이니 답답한 마음이 든다. 뭐 잘해주고도 욕을 얻어먹는다. 뭐 가정에서 일들이 자꾸 어그러지고 엎어질 일들이 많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고요. 월지는 내가 다니는 직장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직장이 식신인데 편인이 올 경우에 나의 직장에서 하는 일이 없다, 되는 일이 없다, 자꾸 하는 일들이 엎어진다, 어그러진다, 직장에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잘해주고도 욕먹고 잘해주고도 빰맞는 일들이 생긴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이제 궁성으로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시지에 식신이 있는데 편인운이 올 경우에는 뭐 자식의 손발이 묶이는 형상이니 자식으로 인한 뭐 답답함이 생길 수 있다, 뭐 자식이 아플 수 있다, 뭐 이렇게 해석을 하셔도 되고요. 하지만 아까 편인의 약은, 도식의 약은 정재나 편재가 있기 때문에 사주 원국에 정재나 편재가 있다라고 하면 편인 도식의 힘듦은 있지만 그게 해결이 된다라고 해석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도식은 잘해주고도 욕먹고 좋은 소리도 듣지 못하게 되니 억울하고 원망하는 마음이 생긴다. 그러다 보니 편인의 마음만 강해져 내가 하면 안 될 줄 알았어. 나는 되는 게 없어. 아마 해도 안 될 거야 라고 하면서 부정적인 마음과 부정적인 말을 하게 됩니다. 잘해주고도 욕먹고 뭘 좀 하려고 하면 중단되고 어그러지고 엎어지고 하니 자꾸만 나에게만 머피의 법칙이 따라다니는 게 아닌가라는 부정적인 마음이 생기는 부분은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하지만 내 사주 원국에 도식이 있고 만약에 대운에서 10년의 편인 운이 온다라고 하면 그 10년과 아니면 원국에 도식이 있다라고 하면 평생을 내가 그런 도식된 마음으로 도식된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살아갈 것인가, 아니면 내가 이런 도식운이나 내 사주 원국의 도식을 내가 어떤 마음으로 갖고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부정적인 경험을 겪었다고 앞으로도 그럴 거야 라는 부정적인 말들과 마음이 나 스스로 복을 차는 행위가 될 수도 있습니다. 즉, 내 밥그릇을 내가 엎어버린 게 될 수도 있습니다. 옛말에 말이 씨가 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요즘 시대의 양자역학이나 양자물리학 끌어당김의 법칙에 딱 맞는 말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듯 내가 생각하는 건 내가 내뱉는 말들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도식됐다고 해서 계속 그런 도식된 부정적인 마음을 갖고 사느냐, 내가 이 도식된 부분을 어떻게 어떤 마음가짐을 갖고 살아가야 되는지를 한번 객관적으로 들여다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스승님께서 사주팔자랑 딱 반대로 사는 게 개운법이라는 말씀을 하셨던 게 생각이 납니다. 참 어렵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바코드가 찍혀져 있는 걸 어떻게 딱 반대로 살 수 있을까? 저도 요즘에 양자역학이나 끌어당김의 법칙, 마음 비우기라는 책을 통해서 저도 자꾸 안 좋은 생각이 드는 부분을 자꾸 반대로 생각을 해보려고 노력하는 연습을 요즘에 하고 있습니다. 100% 바꿀 수는 없지만 조금씩 하다 보면 그런 습관들이 모여서 좋은 나의 습관이 되고 그런 좋은 습관들이 새로운 나의 사주 바코드가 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럼 도식의 직업 개운법에 대해서 잠깐 짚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편인 도식의 개운법과 편인 도식의 직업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식신과 편인이 있는 편인 도식 사주 같은 경우는 편인 도식 직업으로 갖고 개운을 할 수가 있습니다. 편인 도식이라는 게 이제 자꾸 갈아엎고 그리고 부시고 세우고 다시 재생하고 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직업으로는 연구원, 기획자, 개발자, 재생하는 직업, 도자기 공예, 도자기도 자꾸 부셨다 다시 만들었다 하면서 좋은 작품을 만들어내는 것과, 연구원들도 어떤 걸 연구를 하는데 자꾸 실패와 반복을 하면서 그 결과물을 이루었을 때는 굉장히 전문적인 기술이 되고 장인이 된다라는 의미로 생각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편곡도 옛날 음악들이나 음악들을 새로 재편성하는 거, 수정하고 다시 바꾸는 거, 그러기 때문에 편곡, 실패를 하고 이게 결과로 실패를 하고 결과로 얻어졌을 때 더 큰 전문성이 뛰어나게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편인 도식이 자꾸 부서지고 다시 새로 만들고 이런 엎어지는 과정들을 반복하면서 이 식신의 전문성은 더 커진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기 때문에 내가 편인 도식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꼭 나쁘다고만 생각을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사주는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듯이 태어났을 때부터 내가 겪고 적응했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적응과 면역성이 생겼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순간순간에 억울함이 밀려오는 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사주가 편인 도식이거나 아니면 내가 지금 편인 대운으로 도식을 겪고 있다라고 하면 일단 1순위로는 내가 사주에 정재나 편재, 편재가 가장 좋고요. 재성이라는 게 있는지를 보시면 내가 지금 편인 도식이라는 병이 있지만 그걸 치유할 수 있는 약을 내가 갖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는 여행하기입니다. 편인의 약은 1순위가 편재입니다. 재성이라는 건 즐거움, 여행이 됩니다. 그래서 내 사주에 도식이 있거나 원국에 도식이 있거나 아니면 운에서 편인이 와서 도식운이 될 경우에는 건강이 좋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여행이라는 재성을 통해서 뭔가 마음을 힐링해 보시는 것도 좋은 개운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